근데 둘 다 거지 같아가지고 그냥 조립제법을 하는 거 나은 거 같아. 그래서 얘가 어차피 A로 인수로 갖는다고 했으니까 그냥 조립제법 바로 따르러 가자. 마이너스 이백오십 삼, 이, 빵, B. 그래서 이놈 A로 하면 일. 이거 해봤어 혹시 조립제법? 안 해봤지, 그치?
음.
어, 그래서 A제곱 마이너스 이백오십. 그래서 A 세제곱 마이너스 이백오십 A A 세제곱 마이너스 이백오십 A. 그래서 A 네제곱 마이너스 이백오십 A제곱 밑에서 이거 어차피 하는 건 이거 똑같은 거지, 대입한 거랑, 그치? 근데 요 놈이 그 아까 전에 성주 질문 받느라고 이거 못 해봤는데 요 놈이 될 것 같아. 이게 x의 삼 승 플러스 ax 제곱 플러스 이백오십 x 플러스 a 삼 승 마이너스 이백오십 a 뭐 이렇게 되지 않을까, 그치? 근데 요 놈이 될 것 같지 않아?
음.
a로?
마이너스
마이너스 a로 하면 요거 날리고, 그치? 마이너스 a 하면 요거 날리고 날리지, 그치?
음.
다 날라가네. 괜찮네. 역시 될 것 같았어. 그러면 마이너스 a로 하면 걔가 일하고 마이너스 a니까 영. 그래서 여기 영 때리면 오, 된다. 아, 이백오십. 그래서 a의 마이너스 a 세제곱 플러스 이백오십 a가 돼서 이놈이 사라져서 아, x 마이너스 a하고 x 플러스 a, 그 다음에 x제곱 어, 플러스 a제곱 마이너스 이백오십. 뭐 요 정도면 나는 다 해준 것 같은데, 그치? 여기서 이제 영민.